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은 제가 김치하고 네, 요 돼지고기 보쌈 해먹고 남은 거 요거 살짝 이용하는 방법 한번 해볼게요. 맛이 어떨지 저도 궁금해요. 네, 그런데 여기 먼저 들어가는 재료는요, 고기에다 양념부터 해야 돼요. 제가 하는 방식은요, 제 방식이에요. 여기다가 마늘 조금 넣어요. 네, 마늘 조금 넣고요. 청양고추 송송 썰은 거, 네, 청양고추 송송 썰은 거 조금 넣어요. 그리고 여기다 제가 소주를 조금 넣어요. 미림이나 소주나 상관없을 것 같아요. 여기다가 한 스푼, 어이구, 듬뿍 한 스푼 넣어요. 한 스푼 넣고요. 그 다음에 여기다 하는 게 있어요. 제가 새우젓 고추에다 이렇게 버무려 놨던 거 있거든요. 이렇게 놓고 제가 일 년 내내 두고 먹어요. 여기 새우젓을 조금만 넣어요. 이렇게. 돼지고기하고 새우젓하고는 잘 어울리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걸 이렇게 양념을 해놔요. 그래서 이거는 많이 끓이지 않아요. 살짝만 끓일 거예요. 고기는 이미 다 익은 거잖아요. 그죠? 그래서 이렇게 해놓고요. 그 다음에 불을 켜 볼게요. 여기 이제 국물을 잡아야 돼요. 국물을 잡고 김치를 썰어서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 여기 김, 여기 물을 조금만 잡아요. 네, 자박자박하게 조금만 할 거예요. 이렇게 해서 해놓고요. 그 다음에 김치를 썰어요. 날씨가 더워서요. 밖에다 놓으니까 김치가 금방 쉬었어요. 예, 올해 만든 김장김치인데요. 벌써 다 익어갖고요. 너무 맛있어요. 음. 그래서 김치를 듬뿍 넣어주세요. 여기 이제 한 소금 끓어난 다음에 고기를 넣고 또 한 소금 끓일 거예요. 네. 그래서 자박자박, 네, 한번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지켜봐 주세요. 무슨 맛일지 저도 아주 궁금하답니다. 자, 얼만큼 익었는지 한번 열어보도록 하겠습니다. 김치가 어느 정도 익었을까요? 짜자잔. 와, 어느 정도 익었어요. 너무 푹 익는 것보다, 예, 어느 정도 익는 게 좋을 것 같긴 해요. 자, 이제 고기를 여기 넣어야 돼요. 고기 양념해 놓은 거 고기 넣어요.
제가 또 알뜰해가지고, 제가 너무 알뜰해서 요것도 이렇게 양념 헹궈서 넣습니다. 어이구, 너무 많이 넣었나? 네, 이렇게 넣어서 한번 끓여 보겠습니다. 무슨 맛이 날까요? 일단 간을 좀 보겠습니다. 와우, 여기에 다시다는 조금 조금 들어가요. 다시다 조금. 그리고 저는 늘 애용하는 간장을 조금만 넣을 거예요. 조금, 한 스푼만 딱 넣어요. 이렇게 조금. 자, 이렇게 해서 끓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끓이면 무슨 맛이 날까요? 네. 지켜봐 주세요. 다 익은 다음에 마무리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 고기가 어느 정도 익었는지 열어보겠습니다. 짜자잔. 우와, 잘 끓고 있어요. 완전히 얼큰해 보이죠? 그런데 여기다가 이제 마무리 하겠습니다. 파를 넣어요. 파를 넣어주세요. 그리고 고춧가루 한 스푼 넣어주세요. 그래서 이렇게 파는 숨만 죽으면 먹는 거니까요. 네, 이렇게 하면은 김치볶음이, 김치찌개, 네, 돼지고기 김치찌개 완성입니다. 네, 처음부터 이렇게 생고기로 할 때는 이런 방식이 아니에요. 그러나 익은 고기를 활용하는 거기 때문에 지금 이렇게 해보았답니다. 자, 제가 한번 맛을 볼게요. 국물 맛이 무슨 맛일까 저도 매우 궁금하답니다. 아, 여러분, 무슨 맛일지 궁금하죠? 이게 새우젓을 넣어서 저 새우젓 비린 맛이 날 줄 알았거든요. 그런데 돼지고기하고 새우젓하고선 궁합이 딱 맞잖아요. 그래서 그거를 미리 이렇게 고기에다 버물버물 해놨다가 소주 거기다 조금 넣었잖아요. 한두 스푼 넣어서 이렇게 끓여 놓으니까요, 새우젓의 비린 맛도 안 나면서 이 국물 맛이 굉장히 시원해요. 네, 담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와.
술 드시는 분 술 생각날 것 같아요. 어, 저는 술을 못 먹는데요. 와, 술안주 굉장히 술안주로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와, 이렇게 해서 끓여놓으면 와, 맛있을 것 같아요. 국물 맛이 굉장히 시원해요, 지금. 야, 저도 이 맛일지 진짜 몰랐거든요. 근데 너무너무 시원하니 맛있습니다. 여러분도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같이 먹어요. 같이 드세요. 바이.